게임은 라미월드. 자, 오늘도 상쾌하게 상자 까기를 시작해볼까? 자, 어디로 갈까요? 이번에 차이나타운 쪽으로 가볼까? 에? 뭐야? 뭐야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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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토 모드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니, 내가 지금 약간 여기 차이나타운이 약간 공원 같은 데 있는데 거기로 내려왔는데 지금 제가 지금 갇혀 있는 곳이 지금 뭐야, 뭐 이게 강? 강이라 그래야 되나? 바다? 강 같은 데고, 그리고 위로 지금 사람들 보이죠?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나는 지금 분명히 그 공원에 착륙을 했거든? 아니, 공원에 착지를 했는데 와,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아니, 근데 이거 몰랐네. 사람 많이 돌아다니는 거 알고는 있었는데 이렇게 지금 포토 모드 보니까 지금 한 장소 안에 활동하는 NPC들이 이렇게 많아? 오브젝트도 진짜 엄청 많고 건물이 고정돼 있다고 하지만 지금 사람들 봐요, 여러분. 사람들. 아니, 지금 거의 뭐 100명은 있는 것 같아, 지금. 여기 내가 지금 이 착지한 곳에, 물론 이거 지금 버그가 난 거지만, 이게 지금 메인 케이스에 상관없이 버그가 난 거지만, 지금 카페, 뭐 상점, 그리고 차 지금 다니고 있고요. 지금 차 원래 움직이는 거고 지금 포토 모드라서 안 보이는 건데, 와, 지나다니는 NPC들 진짜 많네. 차도 진짜 많고. 아주 빽빽한데 이렇게 보니까 그냥 그때는 그냥 플레이할 때는 아, 현실감이 넘친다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막상 포토 모드를 이렇게 상세하게 보니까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나 그냥 지금 도로에 <laughs> 아니, 나 지금 여기를 빠져나가고 싶은데 말이야. 이게, 아니, 이게 <laughs> 아니, 좀 나가게 좀 도와. 영! 자! 영! 아, 되다. <laughs> 아, 이거 못 빠져나가네. 잠깐만. 어디로 나가야 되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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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디로 나가야 되지? 일단, 아, 아니, 아, 여기가 위험하구나. 도로까지는 괜찮은데, 저기 공원 같은데, 지금 건물이 지금 건물 이제 모델링이 사실 지금 완전히 다 안 생겨나서, 이게 내가 지금 빠른 이동으로, 아니야, 빠른 이동으로 옮긴 게 아니라 그냥 비행하다가 여기로 온 건데, 여기 차이나타운 이 동네만 약간 부실공사네, 이거. 여기만 부실공사야. 조심해, 조심해, 여기. 사고 나면 그냥 죽겠어요. 여기 지금 차이나타운인데, 다른 데는 이상이 없는데, 여기 약간 사거리에서 공원같이 된데 여기만 지금 지금 도로 문제 없죠? <laughs> 여기만 <laughs> 저 사람들 왜 자빠져 있지? 나 때문에 그런 건가? 미안합니다. 나 너무 신기해서. 아, 이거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다시 말하지만 여러분, 저는 이제 엔딩을 보고 이제 엔드 컨텐츠로 지금 이제 상자 가게에서 <laughs> 지금 슈트 다 열려고 이런 재료를 모집하는 중인데, 그리고 나중에 새게임 플러스 하려고 준비 중인데, 와. 아, 근데 또 헤어몬도 치네. 이게 지금 땅 밑이잖아요. 땅 밑에. 나가려고 내가 지금 엄청 애를 쓰고 있긴 하는데 지금 땅 밑인데, 근데 이거 묘하게 재밌네. 이거 묘하게 재밌어 이거. <laughs> 아, 버그긴 버그인데 예전에 내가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할 때도 이런 버그 있어요. 땅으로 꺼지는 버그. 근데 그 버그는 아예 땅으로 계속 꺼지고 아무것도 못했거든요. 그때는 아예 땅으로 꺼져서 그냥 허우적대는 거로 끝났어. 근데 얘는 그거랑 좀 다르네. 땅으로 완전 꺼졌다기보단 그냥 그 땅 밑에 물 위에 건축을 했다 생각하면 되겠죠? 그렇게 생각하면 이해 쉽겠지? 물 위에다가 이제 도시를 세운 건데 나는 그 물 밑을 다닐 수 있는 그런 거지. 야, 근데 이게 재밌네. 아, 요거 서핑 타는 거 재밌어요, 여러분. 이런 거 강가에서 하면 됩니다, 이거. 윙슈트 하면서 점프했다. 윙슈트 하면 점프했다 하면은 계속 물에 안 빠지고 탈 수 있어요. 타이밍을 잘 맞추면 물 탔다가 윙슈트 했다. 아, 여기 완전히 꺼지는 바다 여기 있구나. 근데 웃긴 거 여기 와이어 된다? 근데 이게 웹스윙이 돼, 여기서. 웹스윙이 되기 때문에 완전히 떨어지진 않네. 와, 일단 <laughs> 아, 이거 무슨 바람의 계곡 나우시카? 천공의 섬 라퓨타인가? 하늘에 있는 도시 느낌인데. 이거 스파이더맨 장르를 새로운 거로 다시 바꿔도 될 것 같아요. 새로운 장르로 개척해서 또 다른 스파이더맨 유니버스를 만들어도 될 것 같아. 일단 여기 벗어납시다. 아, 근데 하늘 나는 기분 너무 좋다. 안전하게 빠져나온 것 같긴 하죠, 지금? 상자 까러 왔다가 새로운 버그, 이제 새로운 거 발견했는데. 아, 또 이 버그 말고도 또 있는데. 아, 히어로 토큰 있어야 되겠네. 버그냐? 왜 사라졌어? 이건 거의 블랙팬서인데?
방금 버그 느낌이죠. 야, 이거 뭐냐? 이게 뭔 버그냐? 아, 갑자기 마인크래프트가 됐어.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아니, 게임이 마인크래프트가 돼버렸네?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재밌네, 이거. 야, 뭐야. 거미들도 쏘고. <laughs> 아니, 갑자기 마인크래프트가 됐어요. 뭐야. 이대로 미션 되나 보자, 한번. 미션이 되나? 되긴 되네. 아이템 집는 것도 되고. 사진 모드 되나 볼까, 한번? 사진 모드.
Yeah, that'll definitely work.
사진 모드도 되네.
NYC, the mecca of basketball. I'm sure you can play it anywhere with just a ball and a net.
아, 미치겠다.
But when you got the people in the apartment buildings watching, the other players trash talking, and the sound of rubber hitting asphalt, there's a reason they call it the city game.
아, 이게 뭐야, 이게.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다들. 아, 미치겠다. 모양만 바꾸고 기술은 다 되는구나. 버그긴 버그네, 이거.